지원들을 했어요. 그래서 한 2.6대 1의 경쟁을 벌였는데 첫째로 지원서가 완비되지 않고 미비한 서류들은 심사에서 제외를 했습니다. 그래서 완비된 서류들 중에서 minimum GPA 학점이 2.5 이상만 추려가지고 선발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그 지역 안배상 조지아를 제외한 그 알라바마, 테네시, 노스캐롤라이나, 사우스캐롤라이나 4개 주에 대해서 일단 한 명씩은 선발이 되도록 안배를 했고요. 나머지는 보내주신 그 에세이를 가지고 점수를 매겨서 나머지 뽑았습니다. 근데 문제가 좀 생긴 게 10등에서 동점자가 3명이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2명을 추리나 했는데 우리 그 오영록 회장님이 제안을 하시고 심사위원단 전원이 동의를 해가지고 10명에서 자르지 않고 12명을 다 장학금을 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선발된 12명 학생들 축하드리고 이상으로 심사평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했어요.